밍끼의 코딩놀이 예! 밍끼가 컴퓨터 세상에 빠졌어요. 컴퓨터 밖으로 나오려면 마법의 쿠키가 필요해요. 우리 커미에게 명령을 해볼까요? 위로 올라가기, 앞으로 가기, 점프! 마지막으로 내려가기. 밍끼가 마법의 쿠키를 얻을 수 있도록 다 같이 가볼까요? 슝슝! 저 멀리 쿠키가 보여요. 그런데 앞에 낭떠러지가 있네요. 친구들이 밍끼가 쿠키를 가질 수 있도록 화살표를 순서대로 입력해주세요. 우선 앞으로 한 칸 가볼까요? 이번에는 사다리가 있어요. 그럼 올라가야겠죠? 으쌰, 으쌰. 한 번 더 앞으로 가볼까요? 으악, 위험해요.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. 이야, 점프! 잘했어요. 이제 내려가야겠죠? 앞으로 한 번만 더 가면 쿠키를 얻을 수 있어요. 예! 마법의 쿠키다! 3강 앞뒤로 논리 순서. 컴퓨터는 내가 말하는 순서대로 움직여요. 화살표 순서가 틀렸다면 밍끼는 쿠키를 얻을 수 없었겠죠? 다음에는 더 재밌는 코딩놀이로 돌아올게요. 안녕!